오늘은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사업자를 낸 지가 벌써 이 주가 되었네요. 쿠팡에서 판매 시작한 지는 오 일차 됐습니다. 오늘은 총 열다섯 개가 팔렸습니다. 초반이라 정확하진 않겠지만 경험상 현재 물량에선 평균 열 개씩은 찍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수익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의 근무 시간은 물건 사오는 시간 이십 분, 운송장 출력 시간 오 분, 포장 시간 십오 분, 총 사십 분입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근무 시간은 단축시키고 택배 수량은 더 늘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사무실 용품을 사러 코스트코에 다녀왔습니다. 저희 사무실 탑차를 타고 다녀왔는데요. 가는 김에 시장 조사도 하고 세일 상품을 사왔습니다. 제가 소싱한 상품은 스위스미스 핫코코아 마시멜로라는 제품인데요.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 많이 팔릴 법한 아이템이라 이백 개를 샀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샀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무실이 작다 보니 최소한으로 주문을 넣는다는 게 이백 개였는데 평소 같았으면 두 팔레 정도는 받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소싱에 실패할지 성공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스트코 구매 대행은 택배기사님 눈치가 보이기 시작할 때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다른 지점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감자칩 멀티팩이라는 상품이 있는데 이 상품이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팔더라고요. 구백팔십 원의 종류별로 거의 한 이십 개 이상씩 산 것 같은데 아, 매장별로 파는 제품이 조금씩 상이하네요. 사실 손해보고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더 벌 수 있는 거니까 반품을 진행하겠습니다. 라면 스낵을 한 분이 네 개를 사는 바람에 한 개가 모자라서 못 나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생각납니다. 첫째, 노브랜드로 가서 다시 사온다. 그리고 포장해서 내보낸다. 둘째, 고객에게 배송 일정보다 하루에서 이틀 정도 지연될 것 같다고 안내 전화를 드리고 내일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실 오늘은 제가 너무 힘들어서 고객을 설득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희는 쿠팡 판매자입니다.
네.
아, 네, 노브랜드 라면 스낵 주문해 주셨는데요, 고객님.
네.
아, 네네. 다른 게 아니라 이거 상품이 현재, 어, 지금 현재 품절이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발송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배송 지연 안내차 연락드렸는데요.
아, 얼마나 걸려요?
이거 혹시 급하신 거 아니면 이번 주 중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내일 출고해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아, 예,
아, 네. 고객님 구매 페이지에서 배송 일정이 좀 조회가 안 되실 수도 있으세요.
네.
그래도 실제, 실제로 내일 출고가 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
저는
불편 끼쳐 죄송합니다.
불편 끼쳐 죄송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반에는 저처럼 어느 정도 안정권에 접어들 때까지 배송 점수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다수의 유튜버들이 말하는 스마트 스토어, 과연 저도 그들과 똑같이 알려줄까요? 퍼스트리는 과연 어떻게 알려줄 것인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